예, 오늘 아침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시는 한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200장 부르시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달고 모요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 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강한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름답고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우리 귀에 우리 심령에 들려주셔서 우리가 그 말씀을 깨달아 아는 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느헤미야 8장 7절에서 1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벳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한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예, 3차 포로 귀환에서 돌아온 총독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52일 만에 완공을 시켜버립니다. 그 이후에 총독 느헤미야가 깨달은 것은 이 사로잡힘에서 놓여서 돌아온 이 유다 백성의 신앙을 회복시키는 일이 급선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인지 모든 백성들이 학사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율법책을 들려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안 숨은 광장이라는 곳에 다 모였습니다.
학사 에스라가 높이 지은 강단 위에 올라가서 율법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들이 일어났고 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얼굴을 엎드려서 그들이 하나님께 경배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학사 에스라가 율법책을 펴서 낭독하는 동안에 이 백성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귀에, 우리 심령에 들릴 때에 똑같은 현상이 우리에게도 일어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말씀과 동시에 우리가 어떤 마음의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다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은 학사 에스라가 성경을 펴고 낭독하는 동안에 오늘 본문에 나타난 레위 사람들 중에 지도자들과 레위 사람들이 백성들이 서 있는 그 사이사이에 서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깨닫게 하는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낭독한 내용이 모든 사람에게 다 들리지 않기 때문에 오늘 거명된 레위인들 뿐만 아니라 그 지도자들이 백성들 사이에 서서 자기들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율법책을 그대로 낭독해 줍니다. 그리고 그 뜻을 해석하여서 백성들에게 그 읽는 내용을 깨닫게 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9절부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 율법책을 듣고 그들이 깨달자 율법의 말씀을 듣고 모든 백성이 한결같이 울었다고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말씀의 능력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 심령에 들릴 때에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말씀 앞에 무지했는지, 하나님을 알지 못했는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케 하는 심령의 변화, 마음의 변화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부분을 읽으면서 오늘날 참 예전에는 에스라가 읽을 때에는 하나님의 율법책이 단 한 권밖에, 두루마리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모든 백성들이 그 율법책을 읽고 싶었지만 읽을 수 없었고 알고 싶었지만 깨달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원하기만 하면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도 있고 그것을 해석해주는 정보들도 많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든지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대한 지식은 상당히 높고 옳은 수준을 가지고 있지만은 오늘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는 이런 놀라운 능력, 말씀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들은 성도들을 어떻게 하면 재미있게, 어떻게 하면 감동을 줄까, 거기에 초점이 맞춰지다 보니 설교 시간에 웃음은 피어나나 이러한 말씀의 능력은 보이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두 번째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전에는 몰랐을까요? 글쎄요, 알았다는 주석도 있고 그전에는 이 말씀을 읽기 전에는 몰랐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오늘 이 모임을 가질 때에 그들이 하나님의 성일인 것을 관습적으로는 알았겠지만은 오늘이 분명히 하나님의 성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의 자세로 이 성일을 지켜야 된다 하는 것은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오늘 에스라가 읽어주는 그 하나님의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이 성일을 통해서 어떠한 이 성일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이 성일을 통해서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지는 잘 몰랐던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백성들이 이날 하필이면 이날 모인 것이 무엇 때문에 다 이날 모였겠습니까? 아마도 그들이 관습적으로 볼 때에 아, 우리 조상들이 이 몇 날 며칠은 성일이었다 하는 것을 그들이 깨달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모였을 것이고 그 모임에 하나님의 율법책을 읽고 그 말씀을 밝히 깨달으니 우리가 이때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이 성일을 지키는 우리가 잘못되었다 하는 것을 그들이 깨달은 것입니다. 성일은 슬퍼하는 날이 아니라 기쁜 날입니다. 왜요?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가서 살찐 것과 단 것을 마시라고 합니다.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고도 합니다. 이날은 성일이기 때문에 근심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성일을 올바르게 지킴으로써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능력, 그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그들이 깨달은 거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힘은 하나님 안에서 주어지는 샬롬, 평안입니다. 이 평안에는 기쁨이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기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기쁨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항상 기뻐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늘 감사해야 되는 것이고, 이 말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도가 끊이지 않는다 하는 것이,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에 모든 백성들이 느헤미야의 말을 듣고 각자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큰 즐거움을 누렸다고 합니다. 그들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에게 읽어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그들이 밝히 알았다, 깨달았다는 것이죠. 밝히 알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의 능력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은 자에게는 회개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은 자에게는 하나님 안에서 주어지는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 즉 복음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에 어떠한 경우가 생기는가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네 가지로 비유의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는 천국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에 뿌려질 때에 가시떨기 같은 마음에 뿌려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 가시떨기는 세상의 여러 가지 염려나 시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것들 때문에 우리 믿음이 신앙이 자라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지 못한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어떤 씨는 길가에 뿌려진다고 합니다. 길가에 뿌려진 씨는 그 길이 딱딱하기 때문에 뿌리를 내지 못해서 금방 말라 죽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이 단단하고 내가 완고하고 교만하게 되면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되어버린다는 것을 이야기하지요. 어떤 씨는 바위 위에 돌짝 위에 뿌려진다고 합니다. 흙이 얕기 때문에 금방 믿음이 싹트고 기쁨을 느끼나 시험이 오게 되면은 금방 시들어버린다고 죽어버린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탄이 와서 먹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좋은 양질의 밭에 뿌려지는 경우입니다.
이런 좋은 밭은 거기에 사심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는 그대로 받는 것입니다. 마치 어린아이들의 마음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그런 심령을 이야기하죠. 거기에 뿌려진 씨들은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23절에 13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예, 우리 심령에 뿌려지는 말씀이 이와 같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깨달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에 운동하는 역사, 능력을 나타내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감당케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듣고 깨달은 모든 유다 백성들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죄가 많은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회개하는 회개운동이 벌어졌고요. 그리고 느헤미야의 권면의 말에 따라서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을 누릴 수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심령에 들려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여러분들의 심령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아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는, 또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을 누리는 평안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